그래서 저는 삼 년 됐다고 지난 설경에 제도도 했고요. 그리고 또 딸을 위해서 또 백일 축원도 제도가 아니고 뭐 하여튼 자시 축원도 해보니까 좀 눈물이 엄청나고 좋은 경험이 있어서 좀 탁기가 좀 녹았나 보다 싶어서 또 오 분 동안거 나의 다짐에 또 일체 조상을 한번 더 제도해 보겠다고 사십구 일을 잡고 했습니다. 자시에 제도문을 읽으면서 하다가 스승님 법문에 능력도 안 되면서 온갖 조상들을 다 그렇게 하려면 안 된다는 또 법문을 듣고 중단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랬는지 이번에 또 뭐 한 달 전에 코로나도 걸려가지고 <laughs> 고생하고 다리도 찍어보면은 뭐 연골은 멀쩡한데 한 일 년째 계속 아파가지고 지금 몸수련 다니는데 지장이 좀 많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게 중단한 게 잘못됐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질문 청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어, 우리가 어지간한 거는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내 질량을 높이면 다 해결납니다. 어지간한 거는 내 질량이 낮으면 어떻게 되냐. 질량 낮은 귀신들이 와요. 근데 내가 질량을 높이니까 질량 낮은 귀신들은 여기서 활동할 수가 없어요. 그럼 이걸, 이 질량 낮은 귀신들을 쫓아내냐? 그게 아니에요. 이 구신들이 있어서 내가 힘드니까 헤매다가 어떤 공부를 만났고 거기서 열심히 하니까 질량이 높아지니까 이게 성부를 받아갖고 지도 공부하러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줘요. 이래서 가는 거예요. 어, 그래 가는데 이제 그리고 하나하나 해결이 될 텐데 급하니까 막 이게 천도하고 제도하고 막 없앨라고. 그건 옳지 않아요. 응? 어, 옳지 않고, 그래 한 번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줬으니까 됐지. 어, 그랬으면 그 다음에 또 욕심이 나갖고 이것저것 다 모아갖고 내가 막 이렇게 어떻게 해갖고 해보려고. 그럼 귀신 끌어 모으는 게 되는 거죠. 귀신을 끌어 모으지 마라. 내가 내 할 일을 잘하고 있으면 될 텐데 자꾸 귀신을 오라네. 어, 어, 왜 오라는 거 가만 들어보니까 제도해준다네. 그럼 지가 제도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게 자꾸 오라 했어요. 어, 오기는 와서 제도가 안 돼. 그럼 이거 머물지 뭐. 어, 그러면 네 몸에도 왔다 갔다 하고 왜 오라 했잖아. 그건 네 책임이 이제부터. 어, 다리 아파갖고 고생하다가 죽은 할맛이는 내한테 와서 다리 표적 주지. 어? 어, 뭐 자꾸 이제 이런 게 일어나는 거예요. 이제 분명히 이 정법 공부에서 분명히 이게 신에 대해서 내가 공부를 시킨 게 많으니까 신을 치세요. 몇 개를 쭉 들어보면 아, 이거구나 탁 나와요.
왜 여기는 어떤 사람들이 많이 오느냐? 신에 대해서 공부하고 끄달리고 힘들었던 사람도 오고, 저 불교에 저 종교로 다니면 힘들었던 사람도 오고, 뭐 오만 방법으로 힘든 사람이 다 오니까 여기는 그 사람은 그걸 모르니까 내가 그걸 풀어주는 거지. 어, 그걸 폄하하고 나쁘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. 어, 어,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, 어, 우리는 지금 그쪽에서 공부 있는 사람들은 그런 걸 잘 들어야 돼요. 어, 듣고 내 공부 열심히 하세요. 내 공부 열심히 하면 내가 좋아지고, 네? 좋아지고 나서 우리 조상님들도 스승님께서 한번 조금 이렇게 잘 다스려 주십시오. 요런 거는 돼도, 어, 이 그냥 내가 안 아플라고 지금 조상을 뭐 제도하고 천도하고 이런 짓은 아닙니다. 내가 좋아지는 거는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아져요. 어, 그러고 나면 이 조상들도 탁한 조상들은 처음부터 당신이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그 공덕을 글로 보내서 다 처리해줘요. 응? 어, 그러니까 너무 끄달리지 말고, 뭐 옛날에 내가 그 이십오 년 전에 이혼을 했는데, 어, 그쪽에 조상들이 내한테 갑니까? 내가 공부하면 절대 그래 못해요. 응? 내 공부 열심히 하세요. 어, 내가 내한테 지금 주어진 환경에서 내가 열심히 하는 것만큼 더 이상의, 어, 큰 공덕은 없어요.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 내가 처해진 환경에서 열심히 하는 거, 이거 더 열심히 하라는 게 아니에요. 주어진 상태로 내가 노력하는 사람을 돕는다. 이런 거죠. 노력이에요. 어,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, 응? 그런 거 하나하나 밝히려고 또 들지 말고 총체적으로 처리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. 예.